남들이 공포에 질려 투매할 때가 기회라는 말, 오늘 같은 날에도 믿으시나요? 현재 코스피의 저평가 지수는 역사적 최저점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거나 샀다간 지하실을 구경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 국민연금의 장바구니를 훔쳐봐야 합니다. 폭락장에서도 국민연금이 절대 놓지 않는 종목과 그들이 제시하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투자 방향성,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해 드립니다. 최근 뉴스만 봐도 외국인은 팔고 개인은 겁먹고 도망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장이 무너질 듯 하다가도 툭 하고 받쳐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사백조 원이 넘는 거대한 고래 국민연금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왜 이번 하락장은 예전처럼 맥없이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큰지. 둘째, 왜 코스닥과 성장주에 갑자기 기관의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는지. 셋째, 이 흐름이 단순 반등인지 아니면 구조가 바뀌는 신호인지 스스로 판단하는 기준. 자, 이제 고래의 움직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멀리 해외 대양에서 수익을 노리던 고래가 서서히 우리 항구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배가 항구에 정박하려면 한쪽으로 쏠린 무게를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배 안에 물을 채워 균형을 잡는데 그걸 평형수라고 합니다. 지금 국민연금이 하는 일이 바로 그 평형수 채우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내 주식 목표 비중을 기존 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향 확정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리죠. 하지만 기금 규모로 계산하면 약 칠 점 이조 원입니다. 웬만한 대기업 시가총액 하나를 통째로 사들일 수 있는 돈입니다. 이 말은 지수가 빠질 때마다 칠조 원 넘는 실탄이 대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전처럼 패닉이 오면 그냥 아래로 뚫려버리는 폭락장이 나올 확률이 구조적으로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보통 연기금은 비중이 정해져 있으면 주가가 오를 때 기계적으로 팔아 비중을 맞춥니다. 그런데 지금은 허용 범위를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까지 유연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좀 올라가도 당장 던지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시장 입장에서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거기에 정부 지침에 따라 연기금 내 코스닥 투자 비중을 과거 대비 두 배 수준으로 확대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거의 코스피 대형주 위주였다면 이제는 작은 배들도 같이 띄우겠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국민연금은 이조 원 규모의 기업 밸류업 전용 펀드를 조성해 투입을 시작했습니다. 기업이 배당을 늘리고 주주 가치를 높이면 그 기업에 돈을 넣겠다는 공개 선언입니다. 이건 단순 매수가 아니라 시장 체질 개선에 대한 베팅입니다. 그리고 변화는 코스닥에서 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기관 투자가를 평가할 때 코스닥 및 벤처 투자 실적 배점을 십 퍼센트 신설했습니다. 시험 문제에 배점이 생기면 학생은 그 과목을 공부하게 됩니다. 돈을 굴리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에 투자하지 않으면 평가 점수를 못 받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연기금은 코스닥 밸류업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있고 이로 인해 연간 일 점 오조 원 이상의 자금 유입이 기대됩니다. 이티에프가 사면 그 안에 들어있는 종목들이 같이 올라갑니다. 물이 들어오면 작은 배도 뜹니다. 실제로 코스닥 백오십 지수 상위 종목에 대한 연기금 보유 비중은 약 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 예전에는 코스피 쏠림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지만 지금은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완화되며 낙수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기금 참여 확대로 코스닥 일평균 거래대금 중 기관 비중이 십오 퍼센트를 상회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투기판처럼 출렁이던 시장에 기관에 돈이 들어오면 성격이 바뀝니다. 단타 놀이터에서 중장기 투자 무대로 체질이 변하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고래가 방향을 틀었다는 사실입니다. 목표 비중을 올리고 칠조 원 넘는 실탄을 확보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포인트의 유연한 허용 범위를 적용하고 코스닥 비중을 두 배로 확대 유도하고 이조 원 밸류업 펀드를 만들고 평가 제도에 코스닥 십 퍼센트 배점을 신설하고 이티에프를 통해 연 일 점 오조 원 자금 유입을 만들고 코스닥 백오십 상위 종목 보유 비중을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기관 거래 비중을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건 우연한 반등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움직임입니다. 마치 예전엔 모래바닥이라 발이 푹푹 빠지던 해변에 콘크리트를 까는 작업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겉보기엔 불안해 보이지만 바닥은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턱대고 공포에 휩쓸릴 구간이 아니라 고래가 어디에 몸을 싣는지 따라가야 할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부터 더 흥미로워집니다. 왜냐하면 고래는 단순히 주식만 사고 있는 게 아니라 더 거대한 파도를 막기 위한 준비까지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더 큰 파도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이라는 항구를 흔드는 가장 거대한 변수는 환율입니다. 환율이란 쉽게 말해 달러 가격입니다. 달러 가격이 급등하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기업 원가가 흔들리고 결국 주식시장까지 같이 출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미친 파도를 몸으로 막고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칠사백조 원의 고래입니다. 이 고래는 단순히 주식을 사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해외에서 벌어들인 달러를 전략적으로 움직이며 환율 해이를 방패처럼 막고 있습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해외 자산에서 나오는 달러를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원화로 바꾸는 겁니다. 달러를 시장에 공급하고 원화를 사들이는 행동, 이것을 전략적 환헤지라고 부릅니다. 어렵게 들리지만 원리는 단순합니다. 달러가 부족해 가격이 뛰면 고래가 창고를 열어 달러를 내놓는 겁니다. 그러면 달러 가격 상승이 진정됩니다. 현재 전략적 외환 헤지를 통해 시장에 공급 가능한 달러 규모는 최대 사백팔십이억 달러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사백팔십이억 달러는 단순 숫자가 아닙니다. 웬만한 국가 외환 방어에 투입되는 자금 규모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기존에는 환헤지 비율이 사실상 영 퍼센트에 가까웠지만 지금은 최대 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 원화 가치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비율 십 퍼센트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전체 해외 자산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체감 효과는 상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행과 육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외환 스왑 계약을 체결해 달러 고갈 우려를 원천 차단했습니다. 외환 스왑이란 서로 달러를 빌려 쓸 수 있는 안전망입니다. 쉽게 말해 비상시에 쓸 수 있는 공동금고를 만들어 둔 겁니다. 이 구조 덕분에 시장에서는 달러가 마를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약해집니다. 환율에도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당국과 연금은 원달러 환율 천사백팔십 원 선을 강력한 저지선으로 설정하고 방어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환율 수치가 아니라 심리적 경계선입니다. 시장은 숫자보다 의지를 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은 약 육백삼십조 원 규모로 사실상 제이의 외환 보유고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공식 외환 보유고 외에 또 하나의 거대한 달러 창고가 존재하는 셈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기며 폭주하면 외국인 자금은 빠져나가고 물가는 치솟고 기업 실적은 압박받습니다. 그런데 고래가 달러 공급자 역할을 자처하면서 천오백 원 돌파 가능성을 낮추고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 고래는 단순히 주가를 받치는 존재가 아니라 환율이라는 파도를 낮춰 항구 전체를 지키는 방파제입니다. 주식시장 바닥이 단단해지려면 환율이 안정되어야 합니다. 환율이 안정되면 외국인은 다시 돌아올 명분이 생기고 기업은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결국 주가의 기초 체력이 좋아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읽어야 할 인사이트는 하나입니다. 고래는 주식 매수와 동시에 달러 방패를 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백팔십이억 달러 공급 여력, 최대 십 퍼센트 환헤지 비율 확대, 육백오십억 달러 하는 스왑 안전망, 천사백팔십 원 저지선 설정, 삼십조 원 해외 자산이라는 제이의 외환 보유고 역할, 이 모든 요소가 동시에 움직이며 환율 해이를 낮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겉으로는 불안해 보여도 바닥 아래에는 거대한 몸집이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고래가 항구를 지키는 이유, 그리고 이 방패 뒤에 숨겨진 또 다른 계산이 있습니다. 고래는 영원히 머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 지금은 고래가 항구를 지키고 있지만 고래는 영원히 머무는 존재가 아닙니다. 고래가 돌아온 이유는 바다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언젠가 새끼 고래에게 먹이를 나눠주기 위해 체력을 비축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수급의 역설입니다. 수급이라는 말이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뜻은 단순합니다. 누가 사고 누가 팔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지금은 고래가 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고래가 팔아야 할 때는 누가 받아줄까요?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은 이천사십일 년부터 보험료 수입보다 지급액이 더 많아지는 구조, 즉 수지적자에 진입합니다.
쉽게 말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는 시점입니다. 그때부터는 모아둔 자산을 팔아서 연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대에 들어서면 연간 수십조 원 규모의 국내 주식을 매도해야 하는 구조적 한계에 직면합니다. 수십조 원이라는 숫자는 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규모입니다. 지금은 고래가 사주니까 든든하지만 미래에는 고래가 매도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래가 먼저 움직이는 겁니다. 주가를 끌어올리고 시장을 안정시키고 외국인이라는 손님을 불러들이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외국인 비중은 약 삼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정부의 목표는 이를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왜 사십 퍼센트일까요? 단순히 숫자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나중에 고래가 팔 때 그 물량을 받아줄 충분한 매수 주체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시장은 의자 놀이와 같습니다. 누군가 일어날 때 앉을 사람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외국인 자본이 충분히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연금만 주가를 올려놓으면 나중에 연금이 팔 때 받아줄 사람이 없어 시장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동반 이탈 리스크입니다. 하락장에서 외국인과 연기금이 동시에 팔 경우 지수 하락, 압력은 평소의 이천이 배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두 거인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파도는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정부는 또 다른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금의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주체를 키우는 겁니다. 바로 민간 자본입니다. 퇴직연금의 주식 투자 비중을 높이는 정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개인의 노후 자금이 예금에만 머무르지 않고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오게 만드는 구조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림은 이렇습니다. 지금 고래가 항구를 지키며 시간을 벌고 그 사이 외국인 비중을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동시에 퇴직연금이라는 새로운 매수 세력을 키워 미래의 매도 물량을 흡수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이건 단순한 매수 계획이 아니라 수십 년을 내다본 교체 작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에만 기대면 안 됩니다. 고래가 있으니 안전하다는 생각은 절반만 맞습니다. 고래는 지금은 방패지만 미래에는 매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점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사람이 진짜 항해사입니다. 바다는 지금 잔잔해 보이지만 조류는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계산 끝에 우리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가 남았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마지막 나침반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한 문장으로 압축해 보겠습니다. 요약 정리하면 이겁니다. 일. 사백조 원의 고래가 국내 주식 비중을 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올리며 약 칠 점 이조 원의 추가 실탄을 장전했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의 유연한 허용 범위로 기계적 매도를 늦추고 있으며 코스닥 비중을 과거 대비 두 배로 확대 유도하고 이조 원 규모의 밸류업 전용 펀드를 투입해 시장 체질을 바꾸고 있고 기관 평가에 코스닥 십 퍼센트 배점을 신설하고 연 일 점 오조 원 자금 유입이 기대되는 이티에프 매수로 코스닥 백오십 상위 종목 보유 비중을 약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으며 기관 거래 비중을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높였고 동시에 최대 사백팔십이억 달러 공급 여력과 환헤지 비율 최대 십 퍼센트 확대, 육백오십억 달러 외환, 스왑 천사백팔십 원 저지선 설정, 육십칠조 원 해외 자산이라는 제이의 외환 보유고 역할로 환율 방패를 세웠고 그러나 이천사십일 년 수지적자 진입과 이천사십 년대 연간 수십조 원 매도 구조라는 미래 부담을 대비해 외국인 비중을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려 하며 하락 시 동반 이탈하면 충격이 이 점 이 배로 커질 수 있기에 퇴직연금 주식 비중 확대라는 민간 자본 육성까지 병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시죠? 거대한 고래가 항구에 정박해 파도를 낮추고 등 뒤에는 달러 방패를 들고 있으며 동시에 언젠가 떠날 날을 계산하고 다음 승객을 미리 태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정부는 고래가 언젠가 항구를 떠나더라도 외국인 손님이 계속 머물 수 있도록 등대를 켜고 있습니다. 첫째, 밸류업 세제 지원입니다. 배당을 확대하는 기업에 법인세 감면을 주고 주주 배당 소득을 최대 삼십삼 퍼센트까지 분리과세하는 제도를 도입해 배당 매력을 높입니다. 기업이 주주에게 돈을 더 돌려주면 외국인 자금은 자연스럽게 머뭅니다. 둘째, 더블유지비아이 편입입니다. 세계 국채지수에 편입되면서 연간 칠십조 원 이상 해외 자금 유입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이건 일회성이 아니라 구조적 유입입니다. 셋째, 상법 개정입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를 회사뿐 아니라 주주까지 확대해 개미 투자자를 보호하는 장치를 강화합니다. 넷째, 금융투자소득세를 완전 폐지하고 거래세를 조정해 투자 심리 위축을 막습니다. 다섯째, 아이에스에이 혜택을 확대해 비과세 한도를 두 배 이상 늘리고 국민의 증시 참여를 유도합니다. 여기에 외환시장 개장 시간 연장, 공매도 전산화 완료, 주주 환원 공시 의무화 등 열다섯 개 추가 정책이 더해져 항구를 제도적으로 단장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들의 공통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고래가 떠날 때 외국인이 그 물량을 기꺼이 받아주게 만드는 구조를 완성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나침반은 단순합니다. 안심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등 뒤에 천사백조 원의 고래가 있고 국가가 지수를 지키겠다는 결단을 내렸으며 시장에는 국가가 정한 심리적 하단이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준비 포인트도 분명합니다. 주가가 충분히 올랐을 때 사람들이 이제 국장은 다르다고 외치며 흥분할 때 그 순간이야말로 나중에 쓸 현금 실탄을 조금씩 챙겨둘 현명한 퇴로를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바다가 잔잔할 때 구명조끼를 점검하는 사람만이 폭풍 속에서도 살아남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고래는 돌아왔고 비중을 늘렸고 실탄을 준비했고 코스닥을 키우고 달러 방패를 세웠으며 미래 매도를 대비해 외국인과 민간 자본을 불러들이고 정부는 세제와 제도 개편으로 등대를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흐름 위에 올라타 수익을 즐기되 간조의 시기가 언젠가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현금 확보 계획이라는 구명조끼를 마음 한구석에 준비해야 합니다. 이걸 알고 움직이는 사람은 공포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팩트를 알고 있는 상위 일 퍼센트의 항해사입니다. 돈 버는 경제학 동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